여기가 산책할 만한 데가 좋은 데가 어딘지 알 수 있을까요?
길 따라 쭉 가시면 계단 나오고 또 한 저기 20m 전방으로 쭉 가면 또 저기 산책로 나와요.
아, 거기는 가봐 70리 거기 말씀하시는 거죠. 그죠?
그래서
그럼 새섬 쪽으로 가려면 어떻게 가야 돼요?
예?
새섬.
이쪽 도로로 해서
아, 이 밖으로 나가서요, 이렇게.
예, 여기 큰 도로 있어요, 밑에.
예. 아, 여기 막혔고.
좁은 도로. 예. 예. 요 옆으로 내려가서 쭉 내려가셔가지고 저쪽 저기 좌회전 끝까지 내려가서 저 우회전 하시면 다리가 있거든요.
어.
그 다리 통과해서 저쪽으로 저 바닷가 쪽으로 가면
아,
저기 거기 뭐야?
새섬.
예, 새섬 나와요. 그 새섬 새인 거 나와요.
그 제주도 분이신가 보다. 그죠?
예.
그 맛집은 좀 어디, 저 혼자 왔는데 맛집은 좀 하나, 뭐 백반집이나 좀 추천 좀 하나 해주세요.
아니, 맛집은 저 잘 모르겠어요.
아, 알겠습니다.
예.
그럼 여기는 막혀 있고 이렇게 돌아가야 되는 거죠.
예, 바로 여기서 돌아가시면 돼요.
네, 명절 잘 보내세요.
예, 고맙습니다.
네, 네.